안녕하십니까. 1시간 반 전 정도에 이제 이 미국 증시가 문을 닫았습니다. 이 미국 증시, 채권 시장, 외환 시장 요 며칠 사이에 이제 크게 출렁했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일어났던 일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하락이 채권 시장을 살린다. 과연 그럴까? 경기 침체 징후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화가 바닥권에 근접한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먼저 미국 남부 국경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글자 그대로 대재앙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수의 사람들이 지금 남부 국경 쪽으로 이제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정부는 어떻게 이제 손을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남부 국경 상황이 대재앙으로 치닫자, 그러자 오늘 바이든 행정부는 executive power를 이용해서 만 26개 연방법을 회피하는 겁니다. 자, 회피하면서 남부 국경에 추가로 이제 장벽을 짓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바이든 행정부는 트럼프의 이 국경 장벽에 대해서 이제 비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이든 행정부도 엄청난 위기감을 느끼는 거죠. 지금 남부 국경에 대규모의 밀입국자를 보내고 있는데 그 배후에 세력이 있습니다. 뭐 저는 이 globalist 엘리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들 대부분은 유엔의 어떤 기관 혹은 어떤 민간 단체에서 주는 직불 카드를 들고 있습니다. 뭐 격주로 한 1주, 2주 간격으로 몇백 불씩 이렇게 돈이 꼽힌다고 합니다. 그 자금을 이용해서, 그 돈을 이용해서 미국으로 와서 이렇게 지금 넘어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도 이제 휴대폰을 주는 세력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 가면 어떤 앱이 있는데 어떤 이제 걸어가야 될 루트, 개구멍 이런 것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이런 도움을 받고 지금 미국 남부 국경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들 배후 세력을 저는 이제 globalist 엘리트로 의심을 하는데, 과연 이들이 들어오면은 미국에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까? 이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대체로 이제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버스들이 있습니다. 어떤 수용소를 거쳐서 이제 버스에 타게 되면은 오클라호마 뭐 이런 식으로 농장 쪽으로 주로 가게 됩니다. 지금 미국의 이제 대형 농장들, 뭐 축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식품 회사들, 뭐 이 소시지 가공 회사 이런 데는 많은 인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막 3D 업종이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꺼려하는 거죠. 그런데 이들 밀입국자들 대부분이 이 농업이나 이제 축산업 이쪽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식품 가공업 이런 데 보내지게 되고, 뭐 거기서 한 4, 5년 일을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목돈이 생깁니다. 한 몇만 불 생기면은 그걸 들고 이제 도시로 들어와서, 도시에 들어와서 뭐 청소를 한다든가 뭐 어디 뭐 식당에 취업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미국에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처음 루트는 대체로 이제 이 농업이나 축산업 이쪽입니다. 자, 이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대형 이제 농업을 지배하는 세력들, 뭐 빌 게이츠, 카길, 뭐 몬산토, 바이엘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의 어떤 수익성에 크게 기여를 하게 됩니다. 뭐 전체적으로 미국의 인플레이션 레벨을 낮추게 되는 거죠. 이들이 들어와서 임금을 끌어내리는 겁니다. 글자 그대로.
뭐 저가 노동력을 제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들은 어쨌든 들어오게 되면은 미국 내에서 소비를 하게 됩니다. 먹고 마시고 옷을 입는 거죠. 자, 이 미국 내수 경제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동차도 끌고 다니고 기름도 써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일반적인 미국 국민들의 삶은 어떻게 되는가? 추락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미국 국민들이 누려야 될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거죠. 물론 사회 전체적으로 매크로하게는 이제 인플레이션 레벨은 좀 낮출 수 있습니다만 일반적인 미국 시민들은 복지 수준도 이제 희생당하는 거죠. 그리고 임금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겁니다. 결국 미국을 지배하고 있는 거대 자본가 세력들, 그들을 위해서 일반 미국 서민들이 희생을 하는 겁니다. 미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미국 서민들이 자기 살을 떼서 이렇게 이제 던져주는 겁니다. 늘 그래왔습니다. 사실 2007년, 2008년 리만 브라더스 위기도 미국 서민들의 희생으로 극복을 한 겁니다. 부자들은 더욱 부자가 되고 이 서민들은 더 가난해지고, 현재 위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민들은 뭐 그냥 바닥을 기거나 좀 더 이제 하락하거나, 부자들은 더욱더 부자가 되겠죠. 자, 이것은 자본주의의 폐단이 아닙니다. 이 미국은 어떤 특정 올리가크들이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미국이야말로 어떤 귀족 중심, 상위 엘리트 중심의 국가 체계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서민 세력들은 저항할 수 있는 루트가 없습니다. 대부분 차단되어 있습니다. 이 공화민주, 우리가 뭐 uniparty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서로 간음하는 사이입니다. 자, 이것을 깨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나온 겁니다. 뭐 트럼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나 현재로서는 이들 네트워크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사람은 트럼프밖에 없습니다. 뭐 트럼프가 얘네들과 손을 잡았다, 뭐 어떤 부분에서는 손을 잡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현재로서는 유일한 대안이라는 겁니다. 먼저 엔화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고금리 정책을 유지하면서 지금 이제 달러 강세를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뭐 unipolar 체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서 이제 뭐 브릭스나 이런 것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리고 아프리카나 남미에서 이 전체적으로 미국 중심의 어떤 이제 세계 주도권에 저항하는 그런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뭐 이참에 유로화를 아예 무너뜨리자. 사실 미국의 기축통화국의 지위를 가장 크게 잠식해 왔던 나라는 중국이 아닙니다. 유로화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이 유로를 일단 끌어내리고, 자, 이 중국의 저가 어떤 제조, 그것을 미국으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유럽에 있는 고가 첨단 어떤 제조업 있습니다. 그것을 미국으로 끌어들이자. 한국에서 반도체를 끌어들이고 대만에서 어떤 반도체를 또 미국으로 가져오고, 이 미국이 지금 추구하는 것은 유럽과 아시아존에 개발된 국가들, 한국, 대만, 일본, 이것을 약화시키는 겁니다. 이것을 약화시키고 미국 내에 이제 어떤 경제를 강화하자. 이것이 이제 지금 현재 미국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한국, 대만은 미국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극도의 경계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미국은 고금리로 이제 이 달러 강세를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 미국 국채를 덤프하고 미국 주식을 덤프하고 이런 외부 세력들은 돈을 뭐 엔화나 유로로 바꿔서 빠져나가진 않습니다. 여전히 미국 내 금리가 높기 때문에 일단 팔고 MMF에 묻어두는 거죠. 뭐 어쨌든 금리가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자 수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해외에서 이렇게 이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혹은 미국 내 경기 침체가 확산되어서 미국 내 이제 금리가 이렇게 떨어진다. 이 경우는 지금 현재 뭐 유로나 엔화 그리고 한국 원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미국 달러 입장에서는 대단히 약화되었죠. 이들 나라에 들어가면은 환차익도 먹고 그리고 이들이 이제 금리를 올릴 때 그 나라의 어떤 이자 수익도 누릴 수 있습니다. 상대적인 거죠. 이 미국은 지금 달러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 강한 달러를 팔고 싼 이제 엔화를 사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만약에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이제 엔화 가치도 같이 오르게 되는 거죠. 자, 지금 현재는 어쨌든 미국 내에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뭐 현재까지는 이것이 잘 흔들리진 않습니다. 여전히 자금들은 미국에 머물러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de-dollarization은 아직까지 눈에 보이지 않고 있다. MMF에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국채를 팔아도 그 자금이 바로 빠져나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월스트리트 주석에도 나오지만은 아직까지 이 달러의 상승 트렌드는 깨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뭐 며칠 동안 주춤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엔화 차트입니다. 자, 엔화가 전고점을 찍었습니다. 전고점을 찍자마자 어제 이 도쿄에서 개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화가 약세로 가다가 잠깐 이제 반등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거래량이 터지고, 그리고 어제 이제 미국 이 국채 시장에서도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갑자기 뭐 스파이크가 일어났습니다. 뭐 손바뀜이 있어서 야, 이거 washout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 뭐 엔화 같은 경우도 washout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엔화가 바닥을 찍었다, 뭐 국채가 바닥을 찍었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국채가 바닥을 찍었다는 이야기는 조만간에 이제 미국 금리가 이렇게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제 바클레이 어떤 애널리스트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주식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은 채권 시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뭐 주식 시장에서 만약에 이제 크래쉬가 옵니다. 이 주식 시장에서 크래쉬가 오면은 뭐 통상적으로는 flight quality죠. 안전자산을 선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채권 쪽으로 몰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주식 시장이 하락한다는 뜻은 경기가 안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금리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채권 시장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채권 가격 지금 뭐 아주 이제 폭락했습니다만 이것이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지난 한 20년 동안의 트렌드입니다. 지난 한 20몇 년 동안 자, 이 주식 시장이 크래쉬 되면은 이 채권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권 시장에 들어가서 채권 이제 금리가 하락하고 채권 가격이 오르고 이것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바클레이 애널리스트가 했는데 이것은 지난 20몇 년 동안은 맞습니다만 앞으로도 과연 그럴까?
자, 이 만약에 금리가 내리지 않고 계속 오르게 된다. 이 경우 채권 가격이 더 떨어지게 되는 거죠. 주식시장이 하락하는데 flight quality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채권 시장 쪽으로 돈이 가지 않는 겁니다. 채권 시장에서도 여전히 국채에 대해서 덤프가 일어나고 이렇게 금리가 오릅니다. 자, 이 인플레이션이 계속 고공행진하고 경기가 나빠져서 주식시장이 하락하고 기업 수익성이 악화되는 거죠. 자, 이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 자, 지금 현 상황을 스태그플레이션 초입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극단적인 비관론자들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짐 리카드인데, 짐 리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 시장도 박살이 나고 부동산 시장도 박살이 나고 대신에 이 채권 시장은 다시 회복될 것 같다. 즉 금리가 하락하는 겁니다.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조금 낮춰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돈을 좀 푼다고 칩시다. 그런데 자금 수요가 없는 겁니다. 경기가 너무 나쁘기 때문에 자금을 필요로 하는 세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금리가 이제 서서히 더 낮아지고 채권 가격도 이제 더 하락하고 이런 극단적인 비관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채권에 관해서는 지금 현재 뭐 큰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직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추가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들 양 진영의 공통점이 있을 겁니다. 미국 증시 하락 그리고 미국 부동산 가격 하락, 채권 가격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혹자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와서 이렇게 이제 금리가 더 오르고 채권 가격은 더 하락한다. 혹은 경제가 완전히 엉망으로 치닫기 때문에 아예 자금 수요를 찾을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금리가 하락하고 채권은 좀 반등할 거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연준은 여전히 tightening하고 있습니다. 자, 시중의 유동성을 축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이 스탠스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뭐 연준에서 시장 심리를 이렇게 좀 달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립 서비스를 합니다만, 그러나 연준의 방향은 뚜렷합니다. 여전히 tightening입니다. 그리고 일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본 중앙은행은 여전히 이제 초저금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이런 초저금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 지난 한 1년 반 동안 미국의 많은 헤지펀드들은 일본 국채에 이렇게 이제 숏 포지션을 많이 걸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제 완패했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은 물러서지 않고 이제 초저금리를 유지했죠. 그런데 이 기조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미국 금리랑 일본 금리랑 이 격차가 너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제 금리 상승에 대한 압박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 일본 금리가 상승하게 된다면 엔화 가치도 이제 본격적으로 반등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정도가 엔화의 바닥이 아닌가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글로벌하게 봤을 때 flight quality가 만약에 일어난다, 뭐 증시가 크게 움직이고 뭐 하락하게 되고 어떤 위기가 오게 되면은 일본이 어쨌든 가장 안전한 국가이기 때문에 일본으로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핌코의 빌 그로스 역시 뭐 일본 투자자들 뭐 일본에 계속 돈을 묻어두고 있는 거죠. 지금 와서 엔화를 뭐 달러로 바꿔서 미국에 투자한다 이런 것은 의미가 없고, 자, 일본에서 만약에 이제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일본 금리 상승의 수혜를 누리기 위해서 일본 투자자들은 그대로 이제 머물러 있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 자금이 해외로 빠져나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엔화가 바닥권에 접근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시 이야기 잠깐 하겠습니다. 이것은 VIX 지수, 변동성 지수입니다. 미국 증시입니다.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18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자, 이 CNBC 차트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쉽게 이해되는데 2020년 이 COVID 사태 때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출렁출렁 했는데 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제 이 고점은 아닙니다. 뭐 보통 한 어떤 스몰 크래쉬, 어떤 이제 증시가 크게 하락하고 이럴 때 한 30 정도 찍는데 아직 18 수준입니다. 그래서 아직 미국 증시가 크게 이제 흔들린 것은 아니다. 만약에 미국 증시가 뭐 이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는다고 하고 뭐 여기서 좀 반등이 있습니다. 반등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시 하락할 거다. 뭐 이런 예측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증시의 진바닥을 논하기 위해서는 변동성 지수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진바닥에서는 변동성이 급등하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어떤 큰 사건이 터지고 증시가 이제 급락을 하고 일반 투자자들이 이제 주식을 투매하고 또 풋옵션을 사고 뭐 더 하락한다 이런 투기적인 세력도 있고, 혹은 그리고 현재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풋옵션을 높은 프리미엄을 주고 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론적으로 계산하면은 이 변동성 지수가 이렇게 높게 계산되는 거죠. 한 30 정도 찍기 전에는 아직 뭐 진바닥을 논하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우가 하락했습니다. 요 며칠 한 이틀 동안 이렇게 이제 뭐 바닥을 잡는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여기서 물론 반등 가능합니다. 한 며칠 반등할 수도 있고 그러다가 추가적인 하락을 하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입니다. 어제 미국 국채 시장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뭐 혹자는 어제 이제 투매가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항복, 이 capitulation이죠. 그러니까 washout입니다. 그것이 일어났기 때문에 손바뀜이 되어서 이제 국채 가격은 반등하고 국채 금리는 좀 하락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 국채 가격이 반등한다고 해서 그것이 주식시장 상승으로 이어지진 않는다는 겁니다.
최근 며칠 동안 보면은 이 국채 금리의 지수가 아주 이제 예민하게 흔들립니다. 뭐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은 주식시장이 하락하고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은 하락이 멈추고 다시 이제 반등하고 이런 일이 최근 며칠 동안 있는데, 그러나 언젠가는 이 주식시장은 기업의 수익성을 반영해야 됩니다. 자, 이 국채 금리에 연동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기업 수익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는 그런 날이 오게 되는 거죠. 이때는 국채 금리가 오르든 내리든 그거랑 상관없이 자, 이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될 거다. 그리고 경기 상황이 나빠질 거다. 그 경우 이제 주식시장은 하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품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어제 이 미국 이제 국채시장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뭐 washout이 일어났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2020년, 2021년에 이 미국 국채는 정점을 찍었습니다. 고점을 찍었죠. 이 170 대비 이제 TLT 기준으로 170 대비 지금 85, 한 50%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중기 반등이 일어날 거다, 뭐 이런 예측을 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 50% 하락했기 때문에 뭐 중기 반등, 뭐 기술적으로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뭐 이렇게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미국의 이제 인플레이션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연준이 정책 스탠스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연준의 스탠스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빚이, 이 미국 정부의 공적 부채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미국 국채는 미국 정부가 진 빚입니다. 자, 이 미국 정부가 앞으로 빚을 어떻게 줄여나갈 것인가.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구체적인 플랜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는 이 광적인 정부 재정 지출을 뭐 이렇게 줄이지 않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에서 미친 짓을 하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가시적인 계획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예산을 축소해야 됩니다. 뭐 공화당의 압력을 빌어서라도 강제적으로 반강제적으로라도 예산을 축소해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빠르게 미국의 빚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국채도 어느 정도 이제 default risk premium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얹어질 경우는 국채 가격이 반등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미국 금리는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미국 국채 동향에 대해서는 함부로 베팅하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다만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제 잠깐 반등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이 향후에 대해서는 좀 더 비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 시그널이 지금 이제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개인들이 들고 다니는 크레딧 카드 대금을 제대로 갚지 못한 사례가 지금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이 엔비디아, 아직까지 지난 미국 증시 반등, 즉 7개 종목, 이 주도 세력들이 한 7개 종목으로 압축해서 미국 증시 반등을 끌어냈습니다만 이 주식들은 여전히 건재합니다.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자, 이들 주식이 만약에 이제 무너지게 된다면은 미국 증시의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되는 거죠. 즉 어떤 지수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지난 반등에서 이들 7개 종목이 지수를 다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이들 주도주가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은 미국 증시 전체적으로 이제 한 단계 다운그레이드 되는 거죠. 자, 그동안 일반적인 종목들은 옆으로 기거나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도주가 하락하게 되면 통상적으로 옆으로 기던 애들은 더욱더 이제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여전히 이 버블 속에서 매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7개 종목의 버블에 이제 지탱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의 debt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매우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재미있는 이제 풍자짤입니다. COVID에서 시작됐는데 이 13 trillion 달러 stimulus 이제 부양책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하고 이자율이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채권이 붕괴됐습니다. 그리고 부머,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제 은퇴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은퇴를 하면은 죽을 때까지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자, 이미 물가가 너무 올랐습니다. 자, 이것을 풍자한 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주택지수, 그리고 미국의 이제 이 렌트, 임대주택. 자, 이 집을 사지 못한 사람들은 임대를 해야 됩니다. 자, 집값이 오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렌트비도 오르게 되겠죠. 자, 이것은 인플레이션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고공행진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어떤 금리가 다시 하락할 거다, 이런 기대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채권 가격도 여기서 조금 반등하다가 다시 하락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다시 이제 금리는 추가적으로 오를 거다. 이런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아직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더 많습니다. 그리고 WTO에서 어제 이런 보고서를 내어놓았습니다. 2023년 하반기 그리고 2024년 제조업 경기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전망이 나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각 국가별 PMI를 비교한 겁니다. 뭐 지금까지 PMI를 좀 비교한 겁니다. 러시아가 가장 좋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전쟁 특수도 있고, 그리고 이 서방 기업들이 사실 지난 한 30년 동안 러시아 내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이 서유럽은 이 강한 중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많은 투자를 했는데 지금 서유럽은 러시아의 저가 에너지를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 제재로 쓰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서유럽이 러시아 내에 투자한 중소기업들은 제재 참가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장을 계속 돌려도 됩니다. 이 서유럽의 중소기업들은 독일 내에 이제 공장이 있으면은 그 생산량을 확 줄입니다. 왜냐하면 독일은 이제 저가 러시아산 에너지를 더 이상 가져올 수 없습니다. 대신에 러시아 내에 있는 공장의 생산량을 크게 늘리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러시아는 높은 제조업 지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 역시 뭐 자체적인 에너지도 있고 또 러시아에서도 공급을 해줍니다. 또 서방 기업이나 아시아 기업들도, 일본 기업도 카자흐스탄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생산량을 활발하게 늘린 거죠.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어쨌든 서유럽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훨씬 좋습니다.
자, 이 독일의 공장이 있고 미국의 공장이 있으면은 독일 내 생산량을 확 줄입니다. 대신에 미국 내 생산량을 늘리는 거죠. 미국은 어쨌든 산유국이기 때문에 미국은 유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가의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제조업도 뭐 그냥 평타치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밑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은 서유럽이 작살이 났습니다. 영국, 프랑스, 그리고 뭐 이 체코, 오스트리아, 그리고 독일, 이들은 직격탄을 맞은 거죠. 그동안 러시아의 값싼 에너지를 누리다가 이제 더 이상 누릴 수가 없습니다. 미국으로부터 무려 이제 4배 가격에 이렇게 LNG를 사오게 되고 이런 끔찍스러운 상황에 직면한 겁니다. 그래서 뭐 서유럽 내 공장이 있으면은 생산량을 확 줄입니다. 혹은 뭐 공장 문을 닫는 거죠. 그리고 다른 나라에 있는 뭐 생산량을 늘리고, 만약에 그 나라에 어떤 공장이 없으면은 독일 내 설비를 뜯어서 또 옮기는 겁니다. 미국으로도 옮기고, 어쨌든 미국은 수혜를 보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서유럽은 글자 그대로 지금 뭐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연 올해 연말에도 서유럽은 뭐 작년에 했던 것처럼 대규모의 에너지 보조금을 줄 수 있을까? 뭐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작년 연말에 무려 7천억 유로를 풀었습니다. 전체 다 합쳤어요. 독일만 한 4천억 유로를 풀었는데 올해는 뭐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유럽의 이런 상황은 sustainable 하지가 않습니다. 뭐 지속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빨리 경제 제재를 풀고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가져와서 공장을 돌려야지 서유럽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좀 두서없이 이야기했는데 뭐 크게 정리를 하면은 엔화가 바닥권에 접근했을 가능성이 좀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증시가 여기서 반등한다. 미국 국채 같은 경우 채권 가격이 이제 좀 반등한다. 그러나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증시 같은 경우는 다시 하락하게 될 것 같고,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뭐 반등을 하더라도 다시 하락한다. 즉 금리가 상승하는 겁니다. 혹은 옆으로 좀 기거나 뭐 이런 수준에 머무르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방송 내용은 아, 저 사람이 이런 이유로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뭐 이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합니다. 당연히 뭐 시장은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뭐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이 러우전이나 뭐 좀 이 아르메니아나 뭐 시리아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외교적인 정치적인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